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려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은 역대상 21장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인구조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절로 6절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명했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다윗의 마음을 충동질해서 다윗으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할 결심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압과 지휘관들에게 가서 이스라엘 전 지역의 인구를 조사하라고 말합니다. 요압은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사실을 간곡 만류했는데요. 왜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하여 벌을 받게 하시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요압에게 무조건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요압은 온 나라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싸움에 나갈 군사들의 수를 조사한 후에 이스라엘의 110만 명, 유다의 47만 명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레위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인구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7절로 13절에는 하나님의 심판과 다윗의 선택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벌을 내리셨습니다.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다윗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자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통해서 세 가지 벌 중 하나를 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3년 동안 나라에 흉년이 드는 벌이고, 둘째는 석 달 동안 대적에게 패하여 쫓겨다니는 벌이며, 세 번째는 사흘 동안 나라에 전염병이 도는 벌이었습니다. 다윗은 갓 선지자에게 자신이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알 수 없지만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직접 벌을 받기를 원한다면서 세 번째 벌을 선택했습니다. 세 번째 14절로 17절에는 하나님의 징계와 다윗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사흘 동안 무서운 전염병을 퍼뜨리셨고 이스라엘 백성 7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비참한 광경에 재앙 내리신 것을 슬퍼하시면서 천사에게 네 손을 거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사람들을 죽이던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서 있었습니다. 16절 다윗이 천사를 보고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자신이기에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는데 첫째로 겸손하라는 거예요. 왜 인구조사가 죄가 될까요? 사실 인구조사 자체는 죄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0장에서 성전세를 걷도록 하기 위해 모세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한 적도 있었습니다. 민수기서는 이름 그대로 백성들의 숫자를 세었다, 인구조사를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번 다윗의 인구조사가 문제가 될까요? 그것은 다윗의 인구조사를 하려는 목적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려고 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째로 인구조사를 통해서 자신의 세를 과시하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나라가 번영하자 교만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통해서 이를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했습니다. 왜 이것이 문제인가요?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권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윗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신정국가였습니다. 때문에 나라가 번성하고 잘된 건 다윗의 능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어요. 때문에 인구조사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시도는 신정국가인 이스라엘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보다 자신의 군대를 더 의지하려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군사들의 수를 확인함으로써 하나님이 아니라 군사력을 더 의지하려는 마음을 가졌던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왕들에게 말과 병거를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말과 병거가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이 아니라 군사력을 의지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됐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를 안 요압은 다윗의 인구조사를 만류했죠. 그러나 다윗은 듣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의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교만은요, 그의 나라에 엄청난 재앙으로 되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낮추십니다. 인생의 위기가 언젠가요? 어떤 사람은 재정의 위기가 가장 힘들다 그래요. 돈 때문에 고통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돈의 무서움을 모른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식의 문제가 가장 힘들다고 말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다윗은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위기들을 만났어요. 가장 큰 위기의 때가 언제였나요? 골리앗을 만났을 때였나요? 아니면 사울의 위협에 도망다니던 때였나요? 살기 위해서 수염에 침을 흘리고 미친 척을 했던 때였나요? 아니죠. 진짜 위기는 밧세바 사건이고 인구조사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두 사건 다 위기의 순간이 아니라 태평성대의 상황에서 벌어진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잘 나갈 때 정욕을 다스리지 못해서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고 교만해져서 인구조사를 실시했는데 결국 이 일이 그 나라의 큰 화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다윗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무려 7만 명의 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보면서 지도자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도자의 교만과 잘못된 판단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로서 막중한 책임을 느낍니다. 저의 잘못된 판단과 불순종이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가져다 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떤가 돌아봐야 합니다. 결코 교만하지 말아야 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교만한 마음이 치밀어 오릅니다. 자랑하고 드러내고 싶은 거죠. 그러나 겸손함을 잃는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이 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무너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늘 깨어 있어라는 것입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하려는 마음을 심은 존재가 있죠. 바로 사단 마귀예요. 사탄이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치려고 일어나서 다윗의 마음을 깨어 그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늘 우리를 미혹하고 격동시킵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충동질하는 것은 마귀지만 그 충동질에 넘어가게 된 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건요, 우리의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왜 하나님이 이를 막아주시지 않았느냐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 지을 때 막아주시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도 죄를 짓지 않는 것도 바로 우리의 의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 짓지 않을 의지도 이미 주셨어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게 된다면 하나님도 어쩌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는 가장 위험한 마귀의 미혹은요, 거창한 영적인 전쟁이나 핍박이 아니라 이런 작은 유혹에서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물질에 약한 사람은 물질로, 권세와 영광에 약한 사람은 권세와 영광으로, 인정욕구가 강한 사람은 인정욕구를 자극함으로 시험에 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백발백중이에요. 마귀는 이걸요, 자유자재로 때에 맞게 활용합니다. 요즘과 같이 음란과 우상숭배로 가득한 환경에서 사는 크리스찬들은 특별히 성적인 유혹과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면 뼈아픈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달콤한 유혹과 악한 충동에 넘어가지 않도록 영적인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말씀 묵상과 기도로 늘 깨어있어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평안할 때가 위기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이유가 있어요. 이때가 바로 이스라엘이 가장 잘 나갈 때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157만의 군사로 동쪽 모압과 암몬, 서쪽 블레셋, 남쪽 에돔, 북쪽 소바와 아람을 평정했습니다. 그래서 주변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게 됐어요. 이 평안의 때야말로 가장 큰 위기의 때였습니다. 이때 밧세바 사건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인구조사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려울 때가 위기가 아닌 거예요. 느슨할 때가 위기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유가 뭐예요? 어려우면 기도하고 엎드리게 되죠. 하나님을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려워서 힘들어서 하나님을 찾기도 하지만 억울하고 서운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열심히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다윗도 그랬습니다. 늘 위기 때에 하나님을 찾고 매달렸죠. 그런데 나라가 평안해지고 불강해지자 느슨해졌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와 같은 큰 위기를 맞게 된 것입니다. 진짜 위기는요, 이렇게 부족함이 없는 평안의 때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재미를 쫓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될 때야말로 진정한 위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시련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북해에서 청어잡이를 하는 어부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어떻게 하면 먼 거리에 있는 북해로부터 런던까지 청어를 싱싱한 모습 그대로 살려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어부들이 애를 써도요, 배가 런던에 도착할 때쯤이면 청어들이 다 죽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한 어부만은 언제나 북해에서 잡은 청어를 싱싱하게 산채로 런던에 가지고 와서 큰 이득을 보았습니다. 동료 어부들이 이상해서 그 어부에게 물어봤는데 그는 비밀이라면서 그 비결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그 어부는 동료들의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비밀을 털어놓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청어를 잡아놓은 통에다 메기를 한 마리씩 잡아 넣습니다.
그러면 메기가 청어를 잡아먹을 것 아니요? 다른 어부들이 묻자 어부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메기가 청어를 잡아먹습니다. 그러나 메기는 청어를 기껏해야 두세 마리밖에 잡아먹지 못합니다. 대신 통 안에 있는 수백 마리의 청어들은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 계속 도망쳐 다니지요. 런던에 도착할 때까지도 청어들은 도망다니기에 바빠서 죽을 겨를도 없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먼 길 후에도 죽지 않고 싱싱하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현명한 어부와 같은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살리기 위해서 때로 위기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이 정말로 복된 사람인 거예요. 오늘 난 어떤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어려움과 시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늘 깨어있어 평안의 위기를 극복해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겸손하고 늘 깨어있으며 평안할 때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